안녕하세요. 중국의 아름다운 여행지와 역사 문화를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뚱딴지 채널입니다. 오늘은 요즘 우리나라 뉴스에도 자주 등장하는 싼샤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싼샤댐은 1990년대 중국 경제가 급속히 성장하면서 발전 용량 부족에 시달려 건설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싼샤댐 건설로 10년 주기로 발생하는 대홍수를 예방하고 창강 수심이 깊어지면 유속이 느려져 1만 톤급 화물선이 충칭에서 우한을 지나 난징까지 직접 갈 수 있게 돼 물류혁명을 이룰 것이란 계산이었습니다. 2009년에 완공된 싼샤댐은 최대 저수량이 우리나라 소양강댐의 13배인 390억 톤에 달하며 연간 발전량은 847억 킬로와트로 세계 최대 수력발전소입니다. 댐 건설에 사용된 콘크리트 총량이 2,800만 세제곱미터로 이는 높이 2m 벽을 쌓았을 때 지구의 적도를 한 바퀴 에워쌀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많은 중국인이 이런 싼샤댐을 가리켜 우공이산의 기적이다, 물속에 세운 만리장성이라며 자부심을 내비쳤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남부에 한 달째 폭우가 쏟아지면서 싼샤댐 붕괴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7월 19일 홍콩 애플데일리는 싼샤댐 수위가 164m까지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홍수 제한 수위인 145m를 18m나 초과하고 최고 수위인 175m까지 불과 11m 남겨둔 상황입니다. 댐 수위가 급상승하자 방류를 이어가면서 창강 중하류 지역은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다 싼샤댐이 붕괴하는 것 아니냐는 불안감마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 싼샤댐 건설을 앞장서 반대했던 칭화대학의 황완리 교수는 싼샤댐의 담수량이 창강 전체 유량의 4% 정도에 불과해서 홍수 조절 기능이 지극히 제한적이라며 댐 상류에 매년 1억 톤가량의 토사가 쌓여 몇 년 안에 대홍수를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주장했었습니다. 중국이 창강이라고 부르는 양쯔강은 세계에서 나일강과 아마존강 다음으로 긴 강입니다. 총 길이는 6,300km이며 티베트 고원에 있는 칭하이성 탕구라 산맥의 빙하에서 발원해 쓰촨성과 윈난성을 지나 충칭과 후난성, 안후이성, 장시성의 난징을 거쳐 동중국해 바다로 빠져나갑니다. 중국은 창강의 상류를 진사강, 중류를 창강, 하류를 양쯔강으로 구분해서 부릅니다. 그런데 오래전부터 하류를 먼저 접한 유럽 사람들이 창강 전체를 양쯔라고 불렀고 지금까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창강을 통틀어 양쯔강이라고 부릅니다. 중국 고대 문명의 요람은 황하이지만 오늘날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강은 창강입니다. 수량이 가장 많은 강이자 강 유역의 면적만 해도 중국 전체 면적의 5분의 1을 차지합니다.
현재 약 4억 명의 중국인이 창강 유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충칭과 이창, 우한, 난징 등이 창강 유역의 대표 도시입니다. 싼샤댐은 창강 상류에 있습니다. 창강 상류에는 가파른 협곡과 급류가 많습니다. 윈난성의 후티아오샤와 후베이성의 은시대협곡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친숙한 창강 상류의 관광지입니다. 싼샤는 중국어로 세계의 협곡을 뜻합니다. 세계적인 관광 명소 장강삼협이 바로 여기입니다. 석회암산 안쪽으로 깊고 좁은 협곡 3개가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구당협, 무협, 서릉협이 차례로 이어집니다. 창강 중류의 넓은 충적평원과 하류 유역은 중국을 대표하는 곡창지대입니다. 농업뿐만 아니라 강과 여러 개의 큰 호수에서 물고기가 많이 잡히기로 유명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계속된 비로 창강 유역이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우한의 동호, 장수성의 태호, 그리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안후이성의 시띠와 홍춘 등이 이번 장마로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남부의 장마는 8월 상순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뚱딴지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편에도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